그게 쉬우면 그 쉬운 만큼 가치가 없다.
예. 예. 그쵸.
그렇습니다. 네, 오늘 지금 음, 저 위에 통화 네, 말씀하세요.
아. 어 한 가지 더 물어봐도 되나요? 네. 이거는 어차피 편집하면 되니까 어 궁금한 게 그 루나 재단에서 지금 비티씨 매수하잖아요.
음, 그쵸.
네네. 이게 그냥 투자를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간에 이게 좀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쵸.
네. 어떠세요? 보 보시기에 이게 투자자로서 이게 뭘 의미한다고 생각을 해야 될까요?
이게 어쨌건 그 디파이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알 텐데 뭔가 이렇게 뭐를 담보로 잡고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고 그 스테이블 코인으로 다시 디파이를 돌리고 이자를 주고 이게 순환되는 이 구조가 좋게 말해서 이코노미지 어떻게 보면 사실 폰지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그쵸. 네. 그쵸.
근데 이 폰지라는 게 어디서든 있을 수 있는 거고 사실 별거 아닌 시스템인데 이 폰지가 진짜 레짓이 되는 그 기점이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그 레짓이 되는 기점이 이거를 backing하는 어떤 자산이 충분히 있느냐.
음. 음. 음.
근데 어쨌건 이 세계에서는 그런 거의 중심에는 항상 비티씨와 이더리움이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뭔가 어, 골다공증인 뼈로 이루어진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음, 뼈를 채워 넣는 뭔가를 사가지고 지금 골다공증 뼈를 계속 채워 넣고 있다. 뼈를 더 튼튼하게 하고 있다.
음. 음.
그런 정도로 보면은 되게 접근하기 쉬운 이해가 되지 않을까.
음.
좀 더 생태계를 좀 건강하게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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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알겠습니다.
음. 비트 이더는 그쵸, 우리한테는 안전자산이니까.
그쵸.
음, 남들은 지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죠. 그 제가 항상